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 오늘은 명이나물 식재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건데요. 명이나물 식재는 크게 세 종류로 나눠져요. 하나는 종자로 바로 직파하는 경우고요. 하나는 실생묘라고 불리는 종자에서 나온 모종들이 있는데 그 모종으로 정식을 하는 경우고요. 하나는 분주묘다라고 얘기를 하죠. 6년생, 보통 5, 6년생이 넘어가면 명이나물이 분주라는 걸 하는데요. 그 분주묘를 가지고 식재를 하는 경우예요. 10년생도 있고 15년생도 있던데요. 이렇게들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자, 그거 다 의미 없어요. 의미 없는 얘기고요. 그리고 걔네들이 훨씬 더 불리한 점이 많다는 거는 명이나물 연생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명이나물 식재의 첫 번째가 종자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종자 같은 경우는요, 일단 개갑을 했냐 개갑을 하지 않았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해요. 개갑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개갑을 하기 위해서 명이나물 종자를 말려야 되거든요. 말려서 껍질을 벗긴 아이들을 우리는 개갑한 씨앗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생씨앗은요, 우리가 명이나물에서 바로 따서 있는 껍질채 있는 씨앗을 생씨앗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두 개 중에요, 일단 발아율은 생씨앗이 훨씬 더 좋아요. 그러면 개갑한 씨앗은 발아율이 떨어지나요? 첫 해가 조금 떨어져요. 하지만 땅속에 들어가 있으면요, 1년이 있든 2년이 있든 거의 다 발아를 한다라는 거는 제가 직접 확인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명이나물 종자로 식재를 하실 때는요, 이거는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종자로 식재를 해서 3년 정도 지나면 정식을 해야 되니, 실생묘를 식재하듯이 식재를 해야 되니, 얘네들을 그 3년 동안 어떻게 잘 키울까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명이나물 종자로 식재를 하실 때는 밭을 잘 만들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 그러면 명이나물 1년생들이요, 정말로 씨앗에서 금방 나온 아이들은 이쑤시개 같아요. 뿌리는 많으면 2개 아니면 하나 이렇게 달려있는 아이들이라서 조금만 건드려도요 다 뽑힌다라고 생각할 만큼 연약한 아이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씨앗 아끼지 마시고요, 일단 잘 밀식하시는 게 중요한데, 밀식도 밀식이지만 1년생 씨앗을 했다라고 얘기했었을 때는 우리가 차광막이나 아니면 뭐 우리 볏짚도 덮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돈 들일 필요는 없고요. 차광막을 덮어주고요. 얘네들이 딱 나온다라는 시기가 있거든요. 걔네들이 보였을 때 빨리 차광막을 걷어주시는 것도 엄청 중요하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 그러면 차광막을 늦게 걷게 되거나 아니면 밭관리가 잘못되어 있었을 때요, 잡초가 나거나 했었을 때 그 잡초를 건드리거나 차광막을 벗기게 되면 그 어린 명이나물들이요 다 뽑히는 경우들이 엄청 많아요. 뽑히고 나면요 정말 일이 너무너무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종자로 심었었을 때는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밭을 엄청 잘 만드셔야 돼요. 깨끗하게. 그리고 차광막이나 다른 걸로 덮어줘서요, 우리가 잡초를 최대한 안 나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거 꼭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실생묘들이요. 실생묘들은 보통 3년에서 5년생 사이에 있는 모종을 얘기를 해요. 근데 그 모종들은 씨앗에서 자라서 이제 정식을 할 수 있는 모종. 그런데 일단 어려요. 어리다 보니까 다른 풀들하고 싸우기가 조금 힘들어요, 얘네들이. 보통 우리가 명이나물을 식재할 때 분주묘 기준으로는요, 큰 거는 두 개, 뭐 한 두세 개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얘네들은 얘네들의 세력을 만들어 준다라는 게 엄청 중요해요. 정식을 하고 나서도요, 어쨌든 한 5, 6년 지나면요, 한 번 더 옮긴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식재를 하시는 게 명이나물을 훨씬 건강하고 자기들끼리 군락을 만들어서 살게 만드는 그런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아, 얘도 모종을 아끼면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밭이 넓고 모종이 적다 보니까요, 실생묘를 심으면서 정식 간격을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정식 간격을 잘못 심었었을 때 나중에 왜 이렇게 생각보다가 더디게 자라지, 아니면 왜 이렇게 안 자라요들 많이 말씀하세요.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얘네들이 군락을 이뤄서 자기들끼리 열심히 싸워가지고 잘 자란다라고 얘기를 하면 얘네들이 아, 그래도 나는 살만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정말 자라는 동안에 끊임없이 고난의 행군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꼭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분주묘들을 심을 때는 일단 모종의 사이즈가 중요해요. 그런데 너무 큰 것들 있잖아요. 자, 너무 크다라는 기준이 명이는 3월 달에 나오는 모종하고요, 6월, 7월에 나가는 모종의 크기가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요. 그 이유는요, 분주묘에서 나온다라고 얘기하더라도 그때부터 얘네들이 자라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훨씬 크게 자라는 게 명이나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몇 월에 심냐에 따라 가지고 명이를 몇 개를 심냐가 달라진다라는 건데, 보통 분주묘 같은 경우는 정식 간격이 25cm예요. 20에서 25cm 정도를 보는데, 그걸 기준으로 2개 내지는 3개, 뭐 4개를 심으셔도 상관없어요. 분주가 조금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자, 그때부터는 모종의 사이즈를 보고 결정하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옆에 풀들이 자라더라도 분주묘들 같은 경우는요, 크게 생육의 지장은 덜 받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종자, 그리고 실생묘, 그리고 분주묘에 대해서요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봄이 되면요, 제가 각각을 한 번씩 다 보여드릴 거예요. 종자를 아끼지 말라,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식재를 해봤었을 때, 아, 내가 두 번 일을 안 해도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생묘는 조금 많이 붙여서 심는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걔네들이 좀 더 빨리 좀 더 튼튼하게 자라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분주묘 같은 경우는요, 정식 간격으로 밭관리만 잘 하신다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기대 수익은 항상 얻을 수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자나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